마가복음 4장 20절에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곧 말씀을 듣고 받아서 결실하는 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1879년에 한 식물학 교수를 본 사람들은 아마도 그 사람을 이상한 사람이라고 여겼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여러 가지 씨앗들을 20개의 병에 담아서 땅속 깊이 묻는 것을 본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이분이 그 몇백 년간 이어질 종자의 발화 능력 실험을 한다는 것은 몰랐습니다. 매 20년마다 병 하나를 꺼내서 병 속에 담겨있는 종자들을 심어서 어떤 것이 싹이 나는지 관찰하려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씨 뿌리기에 관해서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종종 씨 뿌리는 것을 말씀을 전하는 것에 비유를 하셨습니다. 주님은 어떤 씨는 사탄이 가로채가고 어떤 씨는 기초가 없어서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어떤 씨는 주변 것들의 방해를 받아가지고 자라지 못한다고 그렇게 가르치셨어요. 복음을 전할 때 어떤 씨앗이 살아남을지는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달린 게 아니니까요. 우리가 할 일은 단지 예수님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곧 복음의 씨를 뿌리는 것이죠. 그건 우리가 하는 거예요. 마가복음 16장 15절에 보면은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2021년 한 신문학 교수가 그 묻었던 병 하나를 새로 꺼내서 씨앗들을 심었는데 어떤 씨앗들은 142년 이상을 살아남아서 싹을 틔웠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을 다른 사람에게 전할 때 우리가 나눈 말씀이 뿌리를 내릴지 그리고 언제 내릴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여러 해가 지나서라도 우리가 뿌린 복음을 받은 누군가가 말씀을 받아 결실을 할 수 있다는 사실에 우리는 격려를 받습니다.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했던 경우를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때 그 사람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근데 오늘 그 사람을 위해서 여러분은 어떻게 기도하고 계시나요? 사랑하는 하나님, 친구와 동료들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